자, 그리고 어제 롯데와 KT의 경기도 좀 한번 짚어봐야겠죠. KT가 7대6으로 또 승리를 거뒀고 손호영 선수가 30경기 연속 안타를 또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김태형 감독의 퇴장도 있었고 KT는 또 끝내기 폭투로 승리를 거뒀는데 뭐 물론 손호영 선수의 이 30경기 연속 안타, 그리고 저는 어저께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손호영 선수가 그동안에는 야구장에 부모님 오시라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대요. 왜냐면 오셨었는데 내가 이제 주전이 아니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 뛰는 것만 보고 가시는 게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못했는데 요번에는 이제 자기가 한번 야구장 오셔라. 그 경기에서 또 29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가가지고 너무 뿌듯하고 기분 좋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참 너무 또 대견하더라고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 돼야지. 내가 주인공이 아닌데 우리 가족이 왔을 때는 조금 서글플 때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손호영 선수가 앞으로는 뭐 자신 있게 아무 때나 부모님 오셔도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역시 어제 판정으로도 논란이 됐었던 게 이제 김태형 감독이 항의하다 또 퇴장당한 장면일 텐데 여기 또 2루에서 슬라이딩하는 거를 이제 수비 방해다라고 이제 이 비디오 판독 끝에 얘기를 하고 이제 퇴장을 또 시킨 건데 사실은 이거 제가 그래서 그 카톡을 받았어요. 이제 정보를 또 받은 게 지금 뭐 미국에서도 또 심판을 하고 계시고 또 심판 관련 세미나도 계속 또 지속적으로 참여하시는 이 이금강 심판님께서 또 저한테 요거는 뚜렷하게 이 적용할 수 있는 룰이 있는데 그거를 설명을 좀 잘못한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룰인가요? 그랬더니 강정호 룰이 있지 않습니까? 이 미국에서 또 먼저 도입이 되고 또 국내에도 또 도입이 됐었던 강정호 룰. 그러니까 이제 슬라이딩 1루 주자가 2루에서 슬라이딩하는 과정에서 병살 플레이를 막고자 하는 저걸로 이 주루를 이제 좀 비정상적으로 했다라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고의성과 상관없이 또 2루에서는 이제 아웃 판정을 하게 되는 건데 요거를 뭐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게 왜 수비방해야? 라고 이제 하셨던 분들도 아, 이거 강정호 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현장에서 심판이 좀 제대로 설명을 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근데 강정호 룰 같은 경우에는 그 슬라이딩하는 시점이 달라요. 그러니까 베이스부터 슬라이딩하는 미국 선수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네.
예, 그건 고의성이고 그럼 다 같이 죽자는 거예요. 서로 부딪히면 그건 다 같이 부상당해서 다 병원 가자는 얘기인데 그게 아니라 어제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시점도 강정호 룰을 적용할 만한 시점도 아니었어요.
그쵸.
이 슬라이딩을 가지고 수비 방해라 그러면 주자가 이루수가 공을 잡으면 피해줘야 돼. 나가야 돼요. 야구장 밖으로. 이거는 주루 방해도 아니고 보통 지금 잘못된 거는요. 2루에서 슬라이딩 하는데 2루 베이스를 막고 있는 2루수가 유격수가 제일 문제인데 그걸 한 번도 잡아내지 못하고 지금 정상적인 슬라이딩의 정상적인 플레이였거든요.
네.
이 부분은 2루수가 못 피한 게 잘못된 거예요. 거기서 피봇 할 때 앞으로 빠지는 뒤로 빠지나 베이스 옆으로 빠지는 해야 되는데 베이스 위에서 했거든요.
아, 네네. 네.
이건 아무런 주루 플레이에서 하자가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토니님도 40년 넘게 야구 보면서 2루 피부 플레이 그 정도 슬라이딩이 또 송구 방해인 것도 처음 봅니다. 얘기를 해주셨는데 또 안경현 위원님께서는 또 2루수로서 또 정말 오랜 시간 뛰어오셨기 때문에 이 2루 주자의 이 수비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또 뭔가 이 눈에 걸리는 부분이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
제이크한님은 지금 네이버에서 발이 의도치 않게 들려서 수비 방해라고 봐도 어쩔 수 없었을 듯 그냥 베이스 밟고 일어나서 수비가 못 던지면 수비 방해 아닌 듯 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사실 이것도 역시 기준이 또 이제 애매하기 때문에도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자세히 보면은요, 이루수의 왼발이 베이스를 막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그 2루 베이스에 들어갈 때 아무런 생각 없으면 그 발 치고 들어가요.
아, 네네네.
근데 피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상이 될 수 있죠. 네.
이거 오히려 피한 거예요. 그리고 피하다가 베이스에 걸리면서 발이 살짝 들린 것 뿐이에요.
아.
그런 걸 못 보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제 그거 말고 또 오심이 5개나 됐다. 이 참, 한 경기에 오심이 또 5개라는 게 좀 말이 안 됩니다. 이 4회 최악의 발끈 밟고 흐른 걸 인플레이 선언으로 이닝 종료시켰고, 7회 윤동희 타석에선 체크스윙 판정으로 이닝 종료가 됐고, 8회는 뭐 김동영의 발이 수비에게 닿았다고 수비방해 인정하면서 서동욱까지 아웃 처리로 이닝 종료됐고, 한 번쯤 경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모든 게 한 경기에서 한 팀과 관련해서 일어났고, 경기에 중요한 흐름이 있을 때마다 심판들의 판정으로 끊어져서 또 많이 속상하다. 유니코님 또 짚어주셨는데, 아, 이게 제가 최근에 메이저리그 심판들 진짜 못 본다, 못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또 그 얘기가 무섭게 또 KBO 심판들도 기세를 또 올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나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심판들이 조를 짜서 다니잖아요.
네네, 맞아요.
한 조에 4명인가?
네, 그쵸, 맞아요.
그럴 거예요.
한 조가 4명이죠.
한 조가 4명인데 이 4명을 투수 출신, 뭐 다른 포지션 출신 이렇게 섞어놔야 돼요.
네. 아,
투수만 다 있으면 이런 건 못 잡아요. 이거 예.
그럴 수 있겠다.
그렇게 좀 섞어놔서 그러니까 사심 합의를 할 때 너무 한쪽 포지션에 있던 사람들끼리 있으면은 잘 못 봐요.
아, 근데 위원님, 저는 뭐 위원님 말씀도 이해가 가는데 심판이잖아요. 심판이면 모든 룰에 다 <laughs> 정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아쉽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그것만 보라고 이제 놔두는 건데.
아, 나 진짜 이거 수비 방해라고 해서 뭐 어느 정도 방해를 했겠지 했는데 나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요, 그래요. 좀 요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또 안경현 위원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다시 설명 듣고 영상 다시 보시면 또 이해가 더 쉬울 것 같다 생각도 합니다.